네, 반갑습니다. 꽁스입니다. 어, 미장 단타를 여섯 시부터 보통 일곱 시까지 하는데 지금 일곱 시 오 분이네요. 보시면은 꽁스주식 종목 분석방에 제가 이렇게 미장 단타를 한 번씩 올려드려요. 이렇게 타점이 나오면 <clears throat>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동그라미 씨에이피알 뭐 여기 이 라인에서 매수를 한다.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거든요. 이렇게 여기 타점이다. 여기 매수 매수한다. 거의 다 수익을 줬어요. 수익을 아마 손실 본 게 거의 없을 거예요. 여기 피엠씨비도 보시면은 이게 지금 매수 걸어놓은 건데 보시면은 영 점 삼팔이부터 오공까지 핑크존 십 분봉에 이렇게 매수를 했다. 그리고 뭐 이것도 이렇게 했다. 아마 다 수익을 줬을 거예요. 보시면은 이것도 이렇게 했다. 워칸다도, 워칸다 같은 경우도 여기 해가지고 수익을 굉장히 크게 줬습니다. 지난주에. 보시면은 뭐 여기도 매매 완료했는데 이렇게 여기 동그라미 여기 삼팔이 구간에서 매수해가지고 슈팅할 때 매도한다. 여기 매물대에서 이런 식이죠. 이런 거는 이제 바로 잡아야 되는데 그 전날 공부 안 하면 잡기 힘듭니다. 이런 거는. 왜냐면 눌렀다가 바로 슈팅해버리기 때문에 이게 뭐라 돼 있나요? 구십 퍼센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십 퍼센트 슈팅한 거예요. 팔 수 있는 기회를 안 줍니다. 이게 십 분 봉일 건데 에이에이치티도 이게 이제 제가 따로 쓰고 있는데 여기 거래량 터지고 이렇게 쌍봉을 찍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탈할 수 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여기 물량하고 여기 물량하고 비슷하단 말이에요. 근데 세력이 털려면은 더 큰 물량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게 보면 청산 가능성도 의심해 볼 수 있지만 여기 이 라인, 여기 이 라인 있죠. 이 라인 이탈하기 전까지는 가져가 보자. 사 불이 목표가다. 근데 이게 사 불을 돌파를 했어요. 굉장히 크게 사 점 삼인가? 여기를 아마 돌파한 것 같아요. 그때. 여기, 여기 있죠? 오 퍼센트 매도했는데 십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습니다. 아까 그 자리가 여기 이 자리인데 여기까지 올라가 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음, 이것도 토스로 buy sell 마크가 키우면 안 나와가지고 토스로 같이 매매를 하니까 좀 복잡하더라고요. buy sell 마크 나오는데. 그래서 에이엠씨도 이거는 이제 금요일날 매매, 금요일날 매매한 건데 토요일이니까 금요일부터 매매를 한 거죠. 여기 매수해가지고 매도했는데 이게 이제 이 피보나치 되돌림에 영 점 육일팔 라인을 지켜줘요. 영 점 오를 안 찍는다는 거는 좀 강하게 간다는 뜻이에요. 삼팔이를 찍는다는 거는 밑으로 하락할 수도 있어요. 이때, 이때부터 조심해야 돼요. 여기 이삼육 구간은 마지막 매수가인데 여기서 이 삼팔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삼육 구간에서 이제 이탈하면 손절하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쭉 내려왔다라고 하면은 비중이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탈할 때마다 비중을 좀 축소해주고 다시 매수하고 이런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기 써놨죠. 영 점 오 구간 이 라인에서 이렇게 추세가 위로 갈 건지 아니면 하락 추세로 갈 건지 그건 잘 모르니까 일단 하락 추세로 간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매수하면 이 상단까지 갔다가 떨어질 거다. 그래서 여기서 매도를 하고 분할 매도하고 이제 본전 오면 청산. 대신 올라가면 상승 추세로 가기 때문에 이 상단에서 매도를 한다. 그래서 오늘 출근해가지고 회사 출근해가지고 매도를 했는데 이렇게 여기서 매도하고 매도하고 그리고 지금 오늘도 매, 매매를 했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 여기 꽁스주식 종목 분석방은 국장 위주로 하려고 지금 미장 단타 공부방을 하나 더 만들어 놨어요. 여기는 이제 무료인데 이제 오늘 됐는데 이제 사람들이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보니까 오늘 수익을 다 줬는데 눈팅만 하면 여기 보시면은 눈팅만 하시는 분들은 강제 퇴장합니다. 공부해가지고 수익 인증 하시는 분들만 손실이든 수익이든 하시는 분들만 놔둘 거예요. 울트라 서클 인터넷 같은 경우는 십오 분 봉인데 이 파란색 라인 손절가거든요. 이 노란색부터 파란색까지 매수를 진행하는 거예요. 노란색부터 파란색까지. 그러니까 반등을 하더라 이렇게. 그리고 오늘도 여기 이제 여기 박스 구간인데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 여기까지 가겠죠. 보시면은 에이엠씨아이 이게 이제 어저께 금요일부터 가지고 왔던 건데 오늘 이제 데이마켓 시작하자마자 팔았습니다. 딱 이렇게 보니까 여기 십 분봉 핑크존 라인 이렇게 그으니까 얘가 타점이더라. 얘가 타점입니다. 라고 알려줬는데 이 상위 이십 종목으로만 합니다. 이렇게 매매를. 근데 바로 이제 수익을 줘가지고 십일 점 칠 퍼센트. 이 더블유케이 같은 경우는 여기 돌파할 때 들어갔습니다. 여기 지금 십 분봉인데 여기 눌림 타점을 기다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돌파 타점 들어갔는데 바로 쏴버리더라고요. 바로. 그래서 여기 삼팔이 구간에서 여기 고점까지, 그러니까 여기 저점부터 고점까지 했을 때 여기서 한 이십 몇 퍼센트 된 것 같아요. 수익이 이십오 퍼센트. 그래서 이게 여기 지금 여기 매물대거든요. 여기 매물대 보이죠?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됐을 때 시장가로 던졌습니다. 시장가 던지고 여기 이제 본전 오면 청산. 에이에스지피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이제 장 시작하고 십 분 봉에 이렇게 내려왔는데, 내려왔잖아요. 이렇게 쭉 내려왔잖아요. 근데 여기 꼬리 달고 올렸어요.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고 여기 지금 영 점 일공 라인, 이 라인이 손절가가 되는 겁니다. 손절가. 그래서 여기서 이제 더 분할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이 바닥까지 이제 매수를 해도 되는데, 일단 여기서 비중을 줄여야 돼요. 아니면 밑에까지 많이 떨어지니까. 그리고 이렇게 동전주 같은 경우는 센트주 있잖아요. 일 달러 미만 주식은 뭐 장 시작할 때 프리마켓 끝나고 상폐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이런 거는. 아니면 뭐 정규장 끝나고 상폐되는 경우도 있고. 이것도 매수되자마자 뭐 일 점 일 퍼센트 수익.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죠. 이렇게 수익을 주면 매도를 한다. 그리고 여기 영 점 육일팔 라인에서 이 라인에서 매수를 했을 거 아니에요. 이 라인에서. 그러면 이 다음 목표가 영 점 오 라인이 되는데, 이 지금 중간 라인이죠. 지금 가격대. 여기서 일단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떨어지면 이제 다시 매수를 하든지 청산을 하든지 일단 여기서 수익을 챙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 화살표 해놓은 게 여기가 목표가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 영 점 오 라인. 여기는 청산 라인. 오 퍼센트 수익 줬죠. 방금 아무것도 아닌데 이 절반 라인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에요. 그래서 매도했습니다. 여기 에이엠씨 같은 경우는 제가 데이마켓에서 청산했다 그랬잖아요. 아침에 이제 프리마켓 시작하고 여기 십 분봉 타점 주자마자 급등해버렸어요. 그 보면 이게 에이엠씨아이인데 지금 여기 동그라미 쳐놨죠. 이렇게 매수하세요 그랬는데 굳이 삼팔이 구간에서 안 해도 됩니다. 여기 이 밑에서 하지 말란 뜻이에요. 핑크존 들어오면 매수하는 거예요. 근데 어때요? 여기서 매수하세요 그랬는데 매수하자면 여기 동그라미가 아까 그 동그라미거든요. 바로 슈팅해버렸죠. 이게 이십오 퍼센트인가? 그렇게 아마 됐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인정 꼭 해주세요. 안 해주시면 안 돼요. 여기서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여기가 고점이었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일 차 목표가가 됩니다. 그리고 올라가면 여기가 일 점 이삼육 구간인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일 점 이삼육 구간이 그 다음 목표가가 돼요. 보시면은 여기가 영 구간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다시 지울게요. 여기가 영이었죠. 여기. 여기가 일 점 영. 아, 이거 아니구나. 에이엠씨아이. 이거죠, 이거. 지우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 일 점 이삼육 구간 있죠, 여기. 여기. 여기가 그 다음, 여기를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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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가 목표가가 됩니다. 이렇게. 여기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되는 거죠. 분할로. 떨어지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제 일 차 매도를 했어요. 근데 여기를 안 찍고 내려왔어요. 그럼 여기서 다시 청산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분할 매도를 했어요. 여기 떨어지면 여기 청산. 돌파해가지고 분할 매도했어요. 여기 떨어지면 여기서 청산. 떨어지는 라인에서 청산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청산을 못했으면은 계속 떨어졌겠죠. 여기까지. 그래서 분할 매도를 할 때 이거 피보나치 확장이라고 하는데 이 확장을 그어가지고 일 점 영, 일 점 이삼육, 삼팔, 오공 이렇게. 지금 이것도 계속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꽃 폈죠, 꽃. 꽃이 피고 올라갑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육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매수했으면. 그러면 육일팔 라인에서 계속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럼 좀 강하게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여기 원래 여기 삼팔이 구간이 마지막 매수 타점 라인인데 삼팔이까지 가려면 이제 십오 분 봉이나 삼십 분 봉 가야죠. 근데 십오 분 봉에서도 여기 쭉 올라갔네요. 그쵸? 그래서 실전반은 여기 십 분 봉에 처음 타점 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십오 분 봉이나 이십 분 봉으로 하는데 딱 주고 갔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갔다. 뭐 scalping 같은 경우는 이제 울트라서클은 여기, 여기 이제 돌파하면 여기가 목표가입니다. 이렇게 박스권 대칭으로 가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가지만 조금 더 아래에다가 잡는 거예요. 매도를. 그래서 에이엠씨아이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추세를 돌파하면 또 위에 상승 추세 갈 수 있다. 대신 손절가는 이 저점 이탈하면 손절해야 됩니다. 여기 미리 알려드렸잖아요. 여기서 보면은 이 라인, 이 라인, 이 라인. 이 라인 이탈하면 손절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양봉이잖아요. 양봉이 하나 생기잖아요. 그 양봉에 시가 이탈하면은 비중 축소해주는 거 좋습니다. 오 분봉이나 십 분봉 보고. 그래서 이렇게 꼽혔다고 알려줬습니다. 이 꽃이 이 꽃입니다. 이 꽃 꼽혔습니다. 대신 여기 이탈하면 손절입니다. 이런 뜻이죠. 비중을 축소해야 됩니다. 에이엠씨아이 목표가 돌파했습니다. 꼽혀, 꼽히자마자 돌파했습니다. 여기 영 점 이삼육 구간. 내려오면 또 잡고, 내려오면 또 잡고 하는 거죠. 그래서 또 내려왔네요. 이렇게 또 내려왔죠. 그래서 여기 알려줬죠. 여기 이탈하면, 여기 화살표 해놨죠. 여기 이탈하면 청산해야 됩니다. 비중 축소해야 됩니다. 이런 뜻이에요. 쭉 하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손절가 삼 점 구 이탈, 삼 점 구 라인 이탈 이렇게 했죠. 삼 점 구 라인 이탈하면 손절하세요. 아직 그 손절하기 전입니다. 여기. 그래서 이 라인 조심하세요. 이런 뜻이에요. 봤더니 이제 틱봉을 봤더니 스캘핑을 하려고 봤더니 이렇게 상승 추세를 이제 그려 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여기가 손익비가 이렇게 나오겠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이탈하면 이 밑에까지 떨어지겠네. 이렇게 이제 봤죠. 그래서 이렇게 틱봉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예, 꼽히고. 그래서 봤더니 뭐 잘 올라갔으니까 패스하고. 그리고 이제 다른 종목 보면은 이제 제가 이것도 매매를 했는데 에이에스지피 여기 이제 처음에 여기서 알려드렸잖아요. 여기 어디 이건가? 아, 이거네, 이거. 이게 이제 에이에스지피인데 여기, 여기에서 매수를 하세요 해가지고 이 라인 목표가입니다. 이렇게 알려, 알려드린 거예요. 근데 했더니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처음에 여기서 올라갔을 때 매도했잖아요. 눌림에 여기 칠육사 라인 거꾸로 하면 여기가 이제 삼팔이 이육사 라인이 되겠네요. 잘못했네. 어쨌든 십오 분봉에 이, 이 라인 이탈하면 이제 손절 잡고 들어갔는데 여기서 반등을 해, 해주더라. 이렇게. 원래는 이 파란색 라인이 손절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한 다음에 여기 손절. 여기 써져 있죠? 일 차, 이 차, 삼 차 손절. 그래서 십오 분봉에 일 차, 이 차, 삼 차 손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매물을, 매매를 마무리를 했어요. 뭐 해설이 좀 줄여지, 좀 설명이 잘 됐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프리마켓 단타 해봤는데 저기 수익 보신 분들은 여기에 글 쓰셔가지고 수익 인증 좀 남겨주시고 카페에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눈팅만 하신 분들은 어, 강퇴하겠습니다. 강퇴하고 그리고 이렇게 동영상 올려드렸으니까 카페에 어, 스터디, 주식 스터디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